조갑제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2022년 10월 11일 오후 6시입니다. 한때는 상상도 하지 못했던 일들이 요사이 공공연히 벌어지고 있습니다. 이 국가 지도자가 핵무기를 쓰겠다는 이런 말을 입에 올린다는 것 자체가 금기로 여겨졌는데 요사이 푸틴과 김정은이 공공연하게 핵무기를 쓰겠다는 말을 합니다. 이것은 국제 질서를 위반하는 정도가 아니라 문명의 원리를 위반하는 거죠. 핵무기라는 것은 한번 쓰면은 쓰는 사람도 이웃 사람도 같이 망하는, 말하자면 인류 공멸의 무기 아닙니까? 어떻게 보면 이게 참 악마의 씨앗입니다. 1945년 8월에 히로시마와 나가사키에 두 발이 떨어져서 합쳐가지고 수십만 명이 죽었습니다. 그 뒤에 핵무기를 가진 나라들이 많아졌지만은 그래도 핵무기는 방어용으로 가지고 있는 것이지 핵무기를 쓴다는 것은 우선 그런 단어가 사전에 실리지 않을 정도입니다. 핵무기는 쓴다는 게 아니다. 가지고 있으면은 다른 나라로부터 침략을 당하지 않는다. 이 정도 차원인데 요사이 푸틴과 김정은이 여러 가지 정세가 불리하게 돌아가니까 핵무기를 쓰겠다고 공갈 아닌 위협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공갈인지 위협인지는 그 미래에 달린 문제입니다. 공갈로 밝혀지면 좋겠는데 이것은 위협이고 위협 다음에 실제로 썼다 이래 되면 어떻게 됩니까? 지금 참 아슬아슬합니다. 1962년에 가을에 흐루쇼프가 공산당 서기장, 소련 공산당 서기장이 모험주의로 흘러가지고 미국의 바로 턱 밑인 쿠바에 핵미사일 기지를 만들다가 들켰습니다. 그래서 케네디 대통령이 핵전쟁을 불사하고 쿠바를 해상봉쇄를 합니다. 여기에 흐루쇼프가 굴복을 합니다. 그래서 심어 놓았던 핵 미사일을 철수합니다. 아주 체면 구겼죠. 그래서 그 2년 뒤에 흐루쇼프가 정치국 회의에서 추방됩니다마는 그 이후에 가장 핵전쟁에 다가가고 있는 순간입니다. 세계에서 핵을 사용하겠다는 위협을 하는 자가 푸틴과 김정은인데 이 두 사람을 사실상 편들고 있는 자가 한국에 있습니다. 그게 이재명입니다. 이재명 씨는 지난 2월 말에 푸틴이 느닷없이 우크라이나로 쳐들어가니까 푸틴을 규탄하는 게 아니라 젤렌스키가 경험이 없어가지고 푸틴을 자극해서 이런 전쟁을 불러들였다는 막말 중에 막말을 했던 자입니다. 국제적으로 망신당하고 국내에서도 비판이 쏟아지고 그걸 또 윤석열 후보가 잘 이용을 해가지고 거기서 아마 표가 수십만 표 날아갔을지도 모릅니다. 낙선의 한 요인이 됐을 겁니다. 요사이는 김정은이가 핵을 쓰겠다고 공갈을 치고 있는데 위협을 하고 있는데 거기에 대응해가지고 한미일 군사훈련하는 것까지도 그걸 반일 종족주의라는 이런 아주 원시적인 논리로서 계속 공격을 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윤석열 정부에 대해서 한미일 군사훈련 안 하겠다, 지금까지 한 거 사과하라라고 이야기합니다. 김정은이 하는 이야기하고 똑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푸틴, 김정은, 이재명, <coughs> 푸틴, 김정은, 이재명 이 세 사람이 악의 축입니다. 인류의 평화와 자유를 위협하는 악의 축입니다. 이재명, 푸틴, 김정은 요 악의 축 중에서 필두를 달리고 있는 자가 푸틴이죠. 푸틴이 어제 약 84발의 미사일을 우크라이나로 날렸습니다. 10개 이상의 도시에 떨어뜨렸습니다. 처음 목적은 이게 군사기지와 전력망 등을 공격하는 것이다라고 선언을 했는데 거의 대부분이 민간 지역에 떨어졌습니다. 민간 지역에 떨어졌다는 것은 84발의 미사일이 정확하지 않았다는 거죠. 군사시설을 겨냥을 했으면 무슨 병영이라든지 탱크가 집결해 있는 데라든지 레이더 기지를 때려야 되는데 그게 아니고 그냥 키이우 같은 차가 다니는 한복판에 떨어지고 아파트를 때리고 이 지경이 됐습니다.
그런데 84발 중에 56발을 격추를 시켰답니다. 요격을 해가지고 상당히 이 비율이 높습니다. 그래서 젤렌스키 우크라이나 대통령은 빨리 선진된 발전된 방어 시스템을 도와달라고 지금 바이든 대통령에게 요구를 했고 바이든 대통령이 주겠다고 그랬습니다. 방공망을 강화하겠다 이렇게 된 거죠. 마크롱 프랑스 대통령도 더 많은 지원을 하겠다 이렇게 되니까 푸틴의 어제 공격이 과연 무슨 효과가 있었느냐 이렇게 됩니다. 사망자는 뭐 14명 죽고 다친 사람까지 치면 한 100여 명이 죽고 다쳤답니다. 그러나 84발을 쏘아가지고 그 정도로 희생은 적은 편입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이게 군사적으로는 오히려 손해라는 겁니다. 그걸 군사 목표에 때려야지 민간 지역을 때려가지고야 그게 전쟁하는데 큰 도움이 안 된다는 거죠. 유일하게 목표 달성한다면은 우크라이나 사람들이 겁에 질려가지고 아이고 이제 전쟁 그만하자, 항복하자 또는 협상 제의하자 이렇게 나와야 되는데 오히려 우크라이나 사람들은 분기탱천해가지고 더 끝까지 싸우겠다는 결사항전 의지만 드높이고 있습니다. 이러니까 이게 일이 안 되는 거죠. 그러니까 푸틴의 어제 그 공격은 다분히 러시아 사람들을 위한 겁니다. 러시아에서 이제 푸틴에 대한 불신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동북전선, 남부전선에서 밀리고 있고 더구나 방어를 어떻게 했는지 푸틴이 자랑하던 크림 반도와 러시아 본토를 연결하는 19km 되는 그 케르치 대교가 폭파되어 가지고 온 세계에 창피를 당하는 이런 걸 보여주니까 강경파들이 푸틴에게 뭘 하고 있느냐, 왜 더 때리지 않느냐 이렇게 압박을 넣었다는 것 아닙니까? 그러니까 푸틴도 할 수 없이 떨어지는 지지율을 회복하기 위해서 이렇게 한 모양인데 그럼 이런 공격을 앞으로 계속할 수 있느냐? 재고가 동이 날 것 아닙니까? 어제 명중률이 낮았다는 것은 정확도 높은 미사일은 이제 재고가 별로 없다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좀 후진 걸 가지고 쏘아가지고 체면은 살렸지만은 오히려 러시아의 약점을 노출시켰다. 이렇게 결산을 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이런 방법도 안 통한다면은 나중에 푸틴이 코너로 몰리면은 쓸 수 있는 것은 전술핵 무기다. 이렇게 되는 거죠. 푸틴이 잘 나갈 때도 겁나지만은 코너로 몰려가지고 앙앙불락할 때 이게 지금 정말 골치 아픕니다. 막판에 가서 죽기 아니면 살기식으로 전술핵을 쓴다. 이렇게 코너로 몰린다 이겁니다. 전술핵을 써서라도 내가 정권을 유지해야지, 이대로 밀리다가는 정권을 놓치겠다. 쿠데타가 일어나겠다. 또는 암살당하겠다. 이런 위기에 처하면은 무슨 짓을 할지 참 예측하기가 어렵습니다. 푸틴도 이제 제정신이 아닐 겁니다. 그건 김정은도 마찬가지고 이 푸틴과 김정은이 지금 불안 상태입니다. 두 사람 다. 불안 상태니까 이게 위험한 겁니다. 불안한 자 손에 불장난을 할 수 있는 핵무기가 있다는 거죠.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훈련을 해야죠. 핵민방위 훈련을 해야죠. 윤석열 대통령은 말과 행동이 너무 다릅니다. 말로는 우리를 믿고 따르면은 북한 핵에 한미일 동맹으로 대응할 수 있다라고 하지만은 국민들이 움직이지 않으면 안 됩니다. 국민들이 위기의식이 없어요. 국민들에게 위기의식을 불러주고 반드시 필수적인 행동 지침을 가르쳐 주려면은 민방위 훈련을 해야 되는 것 아닙니까? 핵 미사일 민방위 훈련도 하지 않고 지금 북핵에 대응하겠다고 하는 것은 그것은 그냥 게임하겠다는 것 아닙니까? 북한이 미사일 발사하면은 여기서도 비행기가 떠가지고 저 서해 직도 사격장에다가 포탄을 떨어뜨린다. 그게 뭡니까, 그거? 그건 게임하는 거죠. 그걸 가지고 그냥 미사일 발사 기지가 있는 북한을 때리면 몰라도 서해 사격 연습하는 걸 가지고 김정은의 공갈에 대응하겠다. 김정은이 눈 깜짝하겠습니까? 이런 이제 연극 그만하고 게임 그만하고 이게 우리가 죽고 사는 문제다. 절실하게 느끼도록 최소한 핵 민방위 훈련해가지고 핵미사일이 떨어지면 나의 행동 요령은 어디냐, 내가 또 대피할 곳은 어디냐는 정도는 가르쳐 주어야 아닙니까? 이것도 하지 않는다면은, 이것도 하지 않으므로 이재명과 같은 헛소리가 나오는 것 아닙니까? 우리 국민들이 아직도 환상에 사로잡혀가지고 한미 연합훈련은 몰라도 일본을 끼우는 한미일 연합훈련은 안 된다라고 생각한다면은 그런 사람들은 저 어디 저 남태평양 통가에서 살아야 될 사람입니다. 통가에 좀 미안하지만은. 그런데 왜 그렇게 실감이 없느냐? 정부가 북핵 문제에 대해서 국민들에게 실상을 제대로 알려주지도 않고 훈련도 시키지 않으니까 그냥 이렇게 구경만 하고 있습니다. 저 우크라이나 전쟁 구경하는 것처럼 북한의 핵실험을 구경만 하고 있다가는 언젠가는 정말 끔찍한 사태를 불러들이지 않을까 하는 고민이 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 제발 내일이라도 핵 민방위 훈련을 오는 15일부터 실시한다 하는 사실을 발표해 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